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냥뿌니입니다. 오늘은 이 빈 상자, 에? <laughs> 이게 색연필 들어있었네요. 빈 상자에다가 저의 마구마구 쌓여져 있던 물건들을 여기 안에다가 다 정리해 볼 거예요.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먼저 물품을 소개하자면 아이클레이도 있고요. 테이프, 뭐냐 이거, <laughs> 풍선 등등등 엄청 많아요. 지금 여기 쓰레기장이에요. 다 쌓여있던 거를 여기다 차근차근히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그러면 먼저 작은 것부터 구석에다가 이렇게 딱 놔볼게요. 아이클레이가 여기서 제일 작은 것 같은데 아이클레이는 여기 구석에다가 놔줄 거예요. 구석에다 놔주고, 이렇게 구석에다 놔주고, 그 다음 작은 물건이 뭐가 있을까요? 한번 찾아볼까? 이 풍선부터 먼저 넣어줄게요. 이렇게. 뭔가 이상한가? 제가 이런 정리를 잘 못해가지고 이렇게 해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되어 있어요, 지금. 자, 그 다음 작은 것들을 넣어볼까요? 얍! 자, 클레이를 좀 자리를 바꿔줬어요. 요거는 클레이로 만든 작품인데 리본이랑 떨어져서 고쳐야지 고쳐야지 했던 게 좀 미뤄져 있던 그런 작품들입니다. 나머지도 다 채워볼게요. 짠! 자리 배치가 마음에 들지 않아 여러 번 바꾸고 바꿨. 사실은 안 비밀. 자, 그럼 다시 책상으로 고고! 짜잔! 훨씬 높아졌죠? 자, 이제 여기다가 상자를 올려볼게요. 오, 이거 좀 높아서 무섭네요. 자, 이렇게 올려줬고 두 번째 상자를 오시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첫 번째 상자는 <laughs> 옆으로 빼줬어요. 너무 힘드네요. <laughs> 자, 이거는 아이클레이로 만든 작품이고요. 뭐 등등등 좀 있는데 부채들이 막 있고 난리예요, 난리. 부채는 여기 옆에 옮겨주고 첫 번째 상자로. 자, 먼저 좀 차곡차곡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아이클레이도 넣어주고, 하나, 둘, 셋, 뿅! 짠! 이렇게 다를 건 없지만 조금이라도 몇 개 빼주고 왔어요. 여기서 빠져있는 건 뭘까요? <laughs> 바로바로 아이클레이입니다. 아이클레이를 불러오도록 할게요. 꽃들은 옆 상자로 옮겨줄게요. 일단 아이클레이는 여기로 옮겨주고, 왜냐면 여기 아이클레이가 있으니까. 이거는 어디다 둬야 될까요? 아, 제가 자리 배치를 처음부터 잘못했나봐요. 괜찮아요. 이렇게 놔두면. <laughs> 자, 그 다음 채울 건 있을까요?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.
네, 찾아보니까 이런 게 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는 지금 스킷인데 안 뜯은 거거든요. 여기다 그냥 계속 안 뜯은 채로 고스란히 놔둘 생각입니다. 그 다음에 예쁜 편지지들이에요. 보이시나요? 이렇게 귀엽죠? 얘를 옆에다가 박아줄 거예요. <laughs> 여기다가 박아줄게요. 그러면 짠! 여기 가운데 횡한 데가 조금 나아졌나요? 이렇게 하는 게 낫나? 자리 배치 같은 거는 잘하는 편은 아니어서 잘하진 않아요. <laughs> 자, 이렇게 1번 상자 완성! 2번 상자도 완성! 오늘은 이 두 상자, 쫀쫀쫀 두 상자를 한번 좀 잘 정리해봤는데 어땠나요? <laughs> 글쎄, 저는 만족합니다. 앞으로도 더 재밌는 영상 많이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